자, 준비 시작.
저희는 충주 동여자중학교
서재동의 독서 동아리
차봉지입니다.
저희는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독서기행을 왔습니다.
어쩌라고? 수빈아, 지금 뭐 하고 있니?
지금 한글날 기념, 한글을 알리기 위한 기념 캠페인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 여기가 어딘데?
인사동 거리요.
아, 인사동 거리에서 지금 한글 알리기 행사를 하는 중이구나. 니네도 다 와 있네. 언제 왔어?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북녀동에서.
북녀 중에 어디 있는 데인데?
충주에 있는.
시골에서 왔네. 촌년. 아, 여기는 인사동입니다. 한글 알리기 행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분은 한글로 먹고 사시는 분입니다.
차봉지!
쌈짓길에 왔어요.
다음 코스는 낙원악기상가.
가려. 니네 뭐 하는 거야? 시작.
여기는 역사적 의미가 깊은 탑골공원입니다.
다음 코스는 교보문고.
다음 코스는 교보문고.
뿌잉뿌잉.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이 책의 저자가 넬레 노이하우스라는 어떤 여성 작가인데 이 여성 작가가 연작 소설로 쓴 거예요. 그래서 백살공주에게 죽음을, 그다음에 바람을 뿌리는 자, 너무 친한 친구들, 사랑받지 못한 여자 이렇게 네 편이 나와 있는데 제가 한 작가의 책에서 감명을 받으면 그 작가의 책만 골라보는 버릇이 습관이 있어서
나도 그래. 좋아.
그래서 이거를 읽고 싶어서 눈에 들어 샀습니다.
아, 좋은 독서법인 것 같아.
맛있네.
맛있어요.